지난 십팔 일부터 일주일간 광운대학교 중앙도서관에서 이천십육 학년도 미리 가보는 대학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. 이 행사는 십팔 일 월요일 심상민 입학사정관의 개회사로 시작해 오 일간 재학생 사례 발표, 커리어 개발 강의, 문화예술 특강 등 다채롭게 구성됐습니다. 특히 꿈을 향해 가는 대학생활이라는 주제로 진행된 대학생활 사 인 사색은 선배들의 성공적인 대학생활을 들려주고 신입생들에게 기대감을 안겨줬습니다.
학교 선배님들이 했던 여러 가지 경험을 보고 많이 존경스러웠고요. 저도 참여하고 싶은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어서 도움 많이 됐던 것 같아요.
본 프로그램에는 백오십 명의 예비 신입생들이 참가했으며 백 퍼센트 출석한 학생에게는 이 학점이 주어집니다. 예비 신입생들이 이천십육 학년도 미리 가보는 대학을 통해 느끼고 배운 많은 것들이 알차고 생기 넘치는 대학 생활의 시작이 되길 기대해봅니다. KWBC 지서연입니다.